지나치게 무리하거나 충동적인 것을 좀 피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하얀 눈 속에 예쁜 꽃이 피어나는 애동제자 설화신녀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이제 또 갑진년을 마무리를 하면서 또 다가오는 을사년을 또 준비해야 할 말띠분들의 또 신년 운세를 또 미리 알아볼 텐데요.
음, 네.
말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도 운세가 또 어떻게 펼쳐지시지?
음, 말띠분들은 이십오 년에는 새롭게 시작하려는 일들이 막 생겨나는데 이게 차츰차츰 하반기에 막혔던 분들은 을사년에는 차츰차츰 하나씩 풀려나간다고 하니까 내가 하려는 것들 미루지 말고 내가 추진하려는 것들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고, 내가 잡은 기회에 잠시 잠깐은 주춤할 수 있는데 그런 찜찜한 생각이 드셨을 때는 지나치게 무리하거나 충동적인 것을 좀 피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말띠분들, 운전, 운전을 하고 이동을 하시거나 여행을 놀러 가실 때에는 안전에 유의하고 매사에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 점만 유의하셔서 잘 기억해 두시면은 금전운은 큰 탈 없이 지나갈 수 있다고 하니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점만 유의하시고서는 금전으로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